안녕하세요. 글로벌 ETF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이일 어, 새벽 일곱 시 삼십 분경이 되겠습니다. 미월, 미국 일자기는 시월 십일일 종가가 끝났습니다. 어, 미국 S&P 오백 지수가 오천팔백을 돌파를 했네요. 사상 최고치에 안착을 했습니다. 어, 오늘 뉴스로는 구월 피피아이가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했는데 팔월은 일 점 구 퍼센트 상, 상승했었죠. 이게 약간 완화된 게 좋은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우버, 코인베이스, 어, 미국 지역은행, 비트코인 등은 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S&P 오백 지수와, 어, 폭등한 이들 종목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다우존스가 사백 포인트나 돌파를 했다. 다우지수 사상 최고치입니다. S&P 오백 지수도 처음으로 오천팔백을 돌파를 했다. 하여튼 미국 증시 연일 날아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S&P 오백 지수가 오천팔백을 처음으로 돌파했다. 여기도 이런 뉴스입니다. 다우존스 영 점 구칠 퍼센트 상승, S&P 오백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 나스닥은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입니다. S&P 오백 맵 골고루 올랐습니다. 사상 최고치를 돌파한 S&P 오백 지수부터 봐보겠습니다. 에스피와이유 미국 S&P 오백 지수입니다. 어, 사 배 레버리지죠. 일 점 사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미국 S&P 오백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오늘 폭등한 종목이 많습니다. 특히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대폭등을 냈습니다. 봐보겠습니다. 엠에스티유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이 배 레버리지입니다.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이십구 점 오칠 퍼센트 대폭등을 냈습니다. 어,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우버도 폭등했습니다. 유비알엘 우버 이 배 레버리지입니다. 이십 점 공삼 퍼센트 대폭등을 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perfect rainbow입니다. 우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오늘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서 코인베이스도 좋습니다. 씨오엔엘 어, 코인베이스입니다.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십삼 점 구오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어, 코인베이스 이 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어, 미국 지역은행도 좋습니다. 피에스디 미국 지역은행입니다. 구 점 구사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 미국 지역은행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비트코인도 폭등했습니다. 비아이티엑스 비트코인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십 점 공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 이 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이일 미국 기준은 시월 십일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어, 고위험 채권이 이 등급입니다. 주가 시세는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고위험 채권이 어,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노란 선은 어, 삼 등급 하단선이 긋죠. 이렇게 되면 매도할 게 없네요. 여기 나온 거 몽조리 매수밖에 없습니다. 노란선 위로서 삼 등급은 입질 매수, 노란선 위로서 일 등급 또는 이 등급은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주식 일, 이 등급과 어, 미국 고위험 채권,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해당되겠습니다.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주가지수 쪽입니다. 미국 다우 삼십, 미국 S&P 오백, 미국 중형주, 미국 다우 아이티기업, 미국 인공지능기업, 미국 클라우드, 미국 나스닥 클라우드, 미국 운송기업, 미국 지역은행, 미국 금융, 미국 항공방산기업, 미국 여행기업, 미국 제약기업, 미국 원유가스기업은 일 등급 대박패턴 상승 공격 매수입니다. 오늘 다우존스 지수와 S&P 오백이 사상 최고치를 돌파를 했습니다. 어, 특히 오늘, 어, 그동안에 그 힘을 못 썼던 지역은행, 금융주 이쪽이 좋은 실적을 바탕으로 급등한 것이 지수에 많은 영향을 줬습니다. 미국 나스닥 백, 미국 러셀 이천, 미국 소형주 육백, 미국 하이베타, 미국 반도체 기업, 미국 팡플러스, 미국 아이티기업, 미국 혁신기업, 미국 산업재, 미국 기초소재, 미국 나스닥 바이오, 미국 바이오, 어, 미국 헬스케어, 미국 소매업, 미국 우라늄 산업, 중국 홍콩 H, 중국 아이티기업, 멕시코, 이머징 마켓은 이 등급 상승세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어, 미국 금강기업, 미국 주니어 금강기업 삼 등급 중립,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우버, 아마존, 에스엠씨아이, 일라이 릴리는 일 등급 공격 매수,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아, 특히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이 배 레버리지가 삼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대폭등을 냈습니다. 우버도 이십 퍼센트 폭등했죠.
엔비디아, 팔란티어, 코인베이스, 넷플릭스, 메타, 구글, 알리바바, 에이엠디, 티에스엠씨는 이 등급 상승세 공격 매수, 비트코인, 어, 미국 고위험 채권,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이 등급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어, 미국 너무 좋습니다. 어, 다우존스 지수뿐만 아니라, 어, S&P 오백 지수가 오천팔백을 돌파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돌파했습니다. 특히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우버의 대폭등 사태 어마무시합니다. 계속 대폭등 이어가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